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늘이 나에게 축복을 내리려고 할 때 일어나는 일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앞에 보시면 곡물을 수확하고 멍하니 넓은 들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해도 해도 힘들고 끝없는 일에 지쳐있죠. 육신은 지치고 마음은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이 큰 들판을 도와주는 사람도 없이 혼자서 멍하니 쳐다보면서 내가 이 일을 어떻게 다 할꼬 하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하늘을 원망하십니까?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예? 원망. 힘들게 하냐고요. 자, 힘들게 하는 거 언제쯤 끝날까요? 왜 하늘이 나를 힘들게 할까요? 여태껏 뼈가 휠 만큼 일하여도 끼니조차 구하기도 힘든데, 하늘이 무심하시죠? 아니 이게 뭡니까? 돼지 저금통에, 예, 돼지 저금통에 돈입니다. 요즘 뭐 코인, 이거는 비트코인, 그죠? 예, 비트코인 딱 나오면 재밌겠죠. 자, 이 처절한 희망 속에 우리는 여지없이 꺾여서 하늘로부터 축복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고 한데 그렇지 못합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많으면, 좋은 일이 있으면 마도 낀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 좋은 일이 하나라도 있었나요? 없었죠. 우리 이 좋은 일, 좋을 호자 하나 호호호 하고 웃어봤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항상 슬픈 세월을 살아왔죠. 게다가 이 큰 파고를 시시때때로 항상 넘어야 했습니다. 조그만 파도가 우리의 다리를 적시고 했을 때, 아, 이제 지나가겠거니 했지만 아니죠. 큰 파도가 몰려와서 죽을 만큼 힘들 때 누구에게도 말을 못했습니다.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요.
자, 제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어떤 일이 있을까요? 하늘이 어떤 사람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려고 할 때에는 여러분들, 자, 하늘이요, 중요한 임무를 맡기려고 할 때는 뭐 어떤 일들이 있답니다. 어떤 일이 있을까요? 자, 무릇 고 한번 볼게요. 고 무릇 천 하늘이 장차 뭡니까? 강 내려줍니다. 큰 임무를 뭐 이 사람에게 큰 임무를 내려준대요. 자, 어떤 임무를 내려줄까요? 그런데 이 임무를 내려주는데, 근데 반드시 먼저 사람의 마음을 괴롭게 만든답니다. 어떻게 괴롭게 할까요? 필히 반드시 먼저 그 심지, 마음과 뜻을, 그죠? 마음과 뜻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고통 쓰게 만든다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에 손발을 모으고 혼자서 힘들게 지친 마음을 어디 둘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죠. 그죠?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당신의 뼈와 근육을 더 아프게 합니다. 자, 뼈와 근육이 아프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노기 근골. 자, 이 근골을 자, 노동하게 만든다는 거죠. 노동하게. 자, 노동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헤어날 수 없을 만큼 아프죠. 이 사람은, 자, 오, 잠깐만요. 이 사람은 태양 아래 물 항아리를 먹고 있는데 다 말라가지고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곡식을 나달까지 다 주어서 영주에게 갖다 바칩니다. 우리 평범한 천민 서민들은 하루하루 곡식 구하기가 힘들게 되어 있는 구조죠. 그러나 열심히 하면 안 될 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을 굶주리게 하고 그 아, 기, 채, 부, 그 육신, 이 신체와 피부를 굶주리게 하고 쓰러져 죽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만들고 그 뒤에는 또 좀 괜찮아질까요? 근데 그보다 더 몸에 지는 것이 하나도 없게 만들어버린다. 몸에 지는 것이 하나도 없게 만들었어. 하나도 없게 만들었어. 자, 공, 핍, 기, 신, 그 신체에 핍박을 가하여서 공허하게 만듭니다. 자, 공허하게 만들면 저 방금 지나갔죠? 뭐죠? 이 지갑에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 텅텅 비었죠. 내 마음과 몸과 정신이 황폐해진 이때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지나가야 될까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어렵게 해서 이루지 못하게 만들죠. 그러면 죽음. 우리는 이럴까 저럴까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생을 마감해버릴까 스스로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우리가 하면 안 되겠죠. 자, 끝까지 한번 버텨보자고요. 무슨 일이 있을까요? 조금 평온한 풍경이 보입니다. 소위 동 심인성이라. 마음을 움직인다, 그죠? 인내하는 성정으로 마음을 움직인다, 그죠? 이렇게 하면 마음을 분발하고 인내심을 기른다, 이런 뜻이겠죠. 이제 뭔가 끝이 다가오는가 문이 열렸습니다. 좋은 조짐이 보이죠. 뭔가 빛이 나타났습니다. 정의, 기, 소, 불능. 자, 한번 볼까요? 이 더할 정자입니다. 우리 증가시켜준다. 이건 더해준다. 좋게 그 불능한 바를, 그 불능한 일을 더해서 뭔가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우리가 자, 그것은 당신이 해내지 못하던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함이라고. 하늘이 당신을 귀하게 쓰려고 할 때 하늘은 반드시 당신에게 어려움을 내려서 시험에 들게 하고 또 시험에 들게 합니다. 자, 하늘이 당신을 귀하게 쓰려고 할 때 어려움을 내려서 시험에 들게 하고 또 시험에 들게 하고 또 시험에 들게 합니다. 이런 하늘에 응답을 한다면 여러분들 시련을 반드시 이겨내야 됩니다. 그러면 좋은 세월이 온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자, 시련을 이겨낸다. 반드시 좋은 세월이 온다. 우리가 이것만은 명심합시다. 우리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자, 2022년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좋은 일만 있다는 거, 이 하얀 바탕에 여러분 써나갑시다. 화이팅, 성공이라고. 행운이 내게 도달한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